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법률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법률 꿀팁 시간입니다. 오늘은 공시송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법원 공시송달, 과연 언제 법적 효력이 생기는 걸까요? 상대방 주소를 모르거나 계속해서 송달을 피할 때 법원은 게시판이나 관보에 송달 내용을 공시합니다. 이것이 바로 공시송달인데요. 송달한 것과 같은 효력을 갖게 되어 재판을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무조건 효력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. 법원은 공시송달을 하기 전에 상대방의 주소를 찾기 위해 정말 최선을 다했다는 점, 그리고 일반 송달을 여러 번 시도했다는 점을 꼼꼼히 확인하고 증명해야 합니다. 만약 공시송달 후에 상대방이 나 이 사실 몰랐다고 입증하면 그 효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공시송달은 이처럼 엄격한 요건 아래에서만 효력이 발생하며 이를 통해 재판의 공정성과 신속성을 모두 지키는 중요한 제도랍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